가짜키즈 체리를 한번 불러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귀엽. 자, 지금 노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음, 뛰어보가 부르는 노래입니다.
만날 수 없어 만나고 싶은데 그런 슬픈 기분인걸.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데 속마음만 들키는걸. 널 사랑해. 마법의 열쇠가 있다면 바로 이 세상이 아름다운 이유. Can't you, can't you, can't you me, can't you me. 이제 숨바꼭질은 그만. 분한 거 모두 파란 하늘에 묻어버려. 오늘도 너에게 달려가는 이 마음, 난 정말 정말 너를 좋아해.
자, 여기까지. 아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데, 노래, 노래를 잘 불렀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노래를 못 불렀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노래, 제가 노래하는 목소리가 안 들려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댓글과. 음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보노보노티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.